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사단장입니다. 이번 시간에 함께 살펴볼 종목은 롯데쇼핑입니다. 롯데쇼핑. 본격적으로 롯데쇼핑 들어가기 앞서서 아래 하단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롯데쇼핑. 롯데쇼핑이라는 기업이 뭐 하는 회사인지 모르겠다 이러신 분은 아마 거의 없을 겁니다. 이름에서도 나왔죠. 롯데그룹의 쇼핑과 관련된 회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이름에서도 이렇게 쉽게 알 수가 있겠죠. 롯데그룹, 롯데쇼핑. 요즘에 유통 사업이 굉장히 내수도 그렇고 안 좋다는 얘기가 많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롯데쇼핑의 주가는 바닥을 찍고 좀 추세를 돌리는 그런 패턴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 8% 이상의 상승도 나왔는데요. 과연 어떤 일인지, 과연 무슨 일인지 이런 거 한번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롯데쇼핑. 앞서서 설명드렸지만 면세점이나 백화점, 소매유통, 롯데마트죠. 이런 것들을 하는 회사고요. 지금 보시면은 백화점 이익이라든지 백화점 이익이 좀 많이 늘었답니다. 그래서 점포를 많이 줄이긴 했는데 어쨌든 다이어트를 하면서 어떤 영업이익이라든지 이런 걸 좀 내실을 좀 많이 다졌다고 하고요. 동남아의 어떤 해외 시장을 좀 많이 개척을 해서 실적이 그래도 한 30% 가까이 좀 늘었다. 이렇게 좀 나오면서 성적표가 나오면서 상승하는 그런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다행인 점은 동남아의 시장, 해외 시장도 개척을 하고 국내에서의 어떤 백화점 이익이 좀 늘었다. 이런 좀 부분은 좀 고무적인 사실이고 좋은 뉴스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과거에 이 롯데쇼핑 면세점이 이제 중국의 한한령 이전에는 중국 관광객들이 정말 우리나라 와서 싹쓸이를 해갈 정도로 매출도 좋고 면세점에, 그래서 그때 당시에 정말 면세점 이슈가 계속 나오던 그런 때가 있었는데, 한한령 이후로는 면세점의 어떤 매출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좀 제한을 받고서 쇼핑 산업, 그러니까 유통 사업이 조금 좋지 않았다. 그리고 또 우리가 또 일반 롯데마트라든지 이마트, 지금 홈플러스는 이슈가 있죠. 이런 어떤 유통 대형마트가 이 쿠팡이라는 온라인 커머스 이런 업체들한테 밀리면서, 예전에는 한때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이 롯데마트에서 당당치킨인가요? 이런 것들 치킨을 판매하겠다라고 해서 그때 치킨 업계가 막 전부 들고 일어나서 대형마트에서 치킨 파는 거 결사반대다 라고 해서 뭐 백분 토론에서 뭐 토론도 하고, 통큰 치킨인가요? 통큰 치킨. 통큰 치킨 뭐 그런 것 때문에 하고, 그 다음에 이 대형마트들이 어떤 골목시장 상권을 다 죽인다 라고 하면서 뭐 지금도 격주로 아마 휴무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런 일까지 있었던, 정말 뭐 어떻게 보면 격세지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 대형마트가 소위 말하면 유통시장의 어떤 메가톤급의 핵폭탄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쿠팡이 그 자리를 대신하면서 지금은 좀 힘들어지는 그런 모습을 좀 많이 보이고 있어서, 이 어떤 기술의 발전, 어떤 산업의 발전에 의해서 과거의 대형 어떤 뭐라고 했죠? 주도적인 그런 기업도 결국엔 기술 발전에 밀려서 이렇게 쇠락하는구나, 이런 점도 저희가 좀 느끼는 그런 계기가 되는 그런 회사가 아닌가 좀 생각됩니다. 과거에 뭐 모토로라라고 하면 우리가 아시다시피 뭐 스타텍이라든지 이런 것들 얼마나 뭐 대단했습니까? 이런 거. 근데 지금 이제 모토로라 휴대폰을, 스마트폰을 사용하시는 분은 거의 없죠. 시대가 바뀌면서 과거에는 이제 투지폰 같은 경우는 세계 1위가 노키아였지 않습니까? 노키아. 이 노키아 지금 현재 노키아 스마트폰 쓰시는 분 없죠. 이미 이제 노키아는 스마트폰 만들지 않고 이 통신 부분에서 철수를 했으니까. 그래서 이 쇼핑도 이 롯데마트를 비롯한 뭐 이마트, 홈플러스 이런 대형 유통마트가 과거 한 10년 그 이전에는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은 설왕설래 하면서 골목 상권 다 침해한다, 전통시장을 다 죽인다 이럴 정도로 엄청 좀 이슈가 됐었는데, 지금 이제 쿠팡이라는 메가톤급, 소위 말하면 핵폭탄 온라인 커머스가 등장하면서 이 마트 3사를 뭐 더한 것보다도 매출이 더 나오니까 좀 그런 측면에서 이 롯데쇼핑이 이제 오프라인 위주의 어떤 이런 백화점, 그 다음에 해외 시장 개척, 적극적인 해외 시장 개척이 앞으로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기술적으로는 뭐 제가 얼추 설명을 드렸다시피 워낙 뭐 아실 겁니다. 롯데그룹 자체가 지금 굉장히 현금 유동성에 뭐 롯데건설도 그렇고요. 위기가 있다 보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추세적으로 하락이 있고 좀 바닥권을 좀 지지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글쎄요, 뭐 우리가 CJ, CGV죠. 영화관도 마찬가지지만 이 주가가 이렇게 꾸준하게 하락을 하면서 이게 과연 다시 상승을 해서 진짜 뭐 30만 원, 40만 원까지 가줄 수 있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저 개인적으로는 좀 보수적으로 봅니다. 왜냐하면 이미 시대가 바뀌고 온라인 커머스 시장으로 바뀌고 하면서 이 오프라인 유통 마켓, 이 유통사업도 구조가 바뀌었기 때문에 과거 우리가 이제 일례로 생각해보면 예전에는 CD로 음악을 들었죠. CD로 음악을 들었는데 그 이후에 지금 MP3가 나오면서 MP3로 이제 음악을 넣어서 듣다가 이제 요즘에는 스트리밍 서비스로 듣습니다. 스트리밍 서비스로 이제 음악을 듣는데 과거에 뭐 CD를 뭐 제가 예를 들어서 주식사단장 CD 업계 1위다. 이게 이제 산업이 흐름이 이렇게 쭉 바뀌다 보면 이게 1위라는 게 의미가 있겠습니까? 이미 CD를 듣는 그 수요층 자체가 없어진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오프라인 유통도 과연 예전의 추세 그대로만 갈 수 있을까? 지금 뭐 많은 이제 변화를 좀 이뤄내야 되지 않을까? 좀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롯데쇼핑의 중장기적인 추세까지는 제가 어떻게 보면은 예측하기는 어렵겠지만 어쨌든 실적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단발적으로 이슈에 따라서 올라오고 하락하고 이럴 수가 있겠다. 그렇지만 이 상단의 저항이 워낙 많기 때문에 저는 밑에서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한 75,000원 정도에서는 우선은 그래도 목표가로 보시고 수익 청산을 하시는 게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매수 같은 경우는 어쨌든 이 지지, 지금 이제 지지 구간이 되겠죠. 저항 구간이었는데 오늘 뚫었으니까 한 7만원 가격까지는 좀 기다렸다가 매수하시고 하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이 롯데쇼핑이 제가 좀 조금 조심스러운 이유가 이 롯데쇼핑을 비롯해서 이 롯데그룹 자체가 작년에 어떤 현금 유동 관련해 가지고 많이 설왕설래가 있지 않았습니까? 예, 그런 측면도 완전히 배제하고 고려를 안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는 일반 기존의 유통망이 실적이 전년도에 비해서 조금 늘었다고 해서 과연 그거를 좋게 봐줄 수 있을 거냐, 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한 번 더 생각해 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롯데쇼핑은 뭐 어쨌든 지금 주가를 틀어 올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이 저항 구간에서는 아무래도 뚫기가 쉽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뭐 대응하시기 힘드시다라고 하면 010-4494-5019번으로 뭐 롯데쇼핑이라고 문자 보내주셔도 되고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뭐 매수 타점이라든지 매도 타점 75,000원에서 70,000원 요 구간입니다. 요 구간에서 매수 매도 하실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요즘 뭐 AI라는 단어 자체가 전혀 낯설지 않은 그런 어떤 시대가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뭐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죠. 주식시장에서도 AI 테마, 뭐 의료 AI라든지 뭐 다른 여러 AI와 관련된 그런 종목이라든지 이슈가 굉장히 많은 주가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실생활에도 아무래도 이 AI가 앞으로는 점점 더 더욱더 빠르게 실생활에서도 활용되는 그런 모습들을 향후 몇 년 안에 좀 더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뭐 AI 기반으로 해서 자율주행 택시라든지 그리고 로봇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은 이미 뭐 공상과학 속에서 나오는 그러한 얘기가 아닙니다. 이미 현실 속에 나타나고 있는 그런 현상들이죠. 근데 우리 이제 개인 투자자, 이 주식 하시는 분들은 과연 우리가 주식 테마로서 AI에 대해서는 많이 접하고 알고 있지만 우리가 실제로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는 과연 AI를 여러분들은 한 어느 정도 사용하고 있는지, 그리고 기본적으로 우리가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AI를 활용은 하고 싶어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분들이 뭐 저 또한 마찬가지로 거의 대다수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저 주식사단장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한테 이런 주가를 예측할 수 있게 AI를 통해서 학습을 시켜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AI의 팁을 좀 드리고자 지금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면 우리가 삼성전자 주식 같은 경우도 여러 가지가 뭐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뭐 외국인이라든지 기관에서는 퀀트라고 하는 수학적인 알고리즘 기반으로 뭐 일종의 AI라고 할 수 있죠. 분석을 통해서 자동 매매를 많이 합니다. 우리가 흔히 뭐 프로그램 매매라고도 부르고요. 그래서 이미 기관이나 외국인은 뭐 이전부터 많은 어떤 AI라든지 자동 매매 등을 많이 활용해 왔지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는 AI 테마다, 의료 AI다, 뭐 여러 가지 뭐 AI와 관련된 데이터 센터다 라는 주식을 투자하면서 테마주로서는 AI에 대해서 많이 들어볼 수 있지만 실제적으로 사용하기에는 조금 거리감이 있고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고 싶은 거는 이렇게 좀 AI가 학습을 할 수 있게 제가 지금 코드를 조금 짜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래에 보시면 종목 코드 번호를 넣는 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삼성전자를 넣는다라고 하면 005930을 넣고 여기 보시면 예측 시작이라는 버튼을 누르면 우리가 쉽게 내일의 예측 종가를 AI가 이렇게 주가로 표현을 해줍니다. 물론 뭐 그래프로도 이렇게 하단에 나오고 있지만 결국에는 가격이 중요하니까 이 가격으로 이렇게 AI가 알고리즘으로 뭐 LSTM이라는 모델을 통해서 한번 구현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AI를 통해서 주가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뭐 삼성전자뿐만이 아니라 SK 하이닉스도 한번 넣어볼까요? SK 하이닉스의 종목 코드 번호가 000660 넣고 예측 시작을 누르면 하이닉스의 내일의 예측 종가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물론 지금 이 AI 모델은 많은 데이터 학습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일부 오차라든지 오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주식사단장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이 AI를 공유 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이 예측 모델을 자유롭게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 제가 공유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하면 할수록 아무래도 AI는 데이터 학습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이 예측 프로그램 또한 확률적으로 좀 정확도가 올라간다. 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010-4494-5019로 AI라고 보내주시거나 공유라고 보내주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문자로 이 AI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게 공유해드리고, 정말 이 사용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전혀 뭐 건들 것이 없이 아까 보셨던 대로 종목 코드 번호랑 예측 시작이라는 버튼만 누를 수 있게 이 사이트 접속을 할 수 있게 제가 공유를 드릴 겁니다. 그래서 뭐 냉장고에서 물을 꺼내서 컵에다가 물을 따라서 마실 수 있는 그런 단순한 과정만 할 수 있는 분이라고 하시더라도 충분히 이 AI를 한번 활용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말로만 주식으로 그리고 뉴스에서 항상 AI 말로만 접했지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투자에 있어서 AI를 활용해 보거나 실질적으로 AI가 몸으로 와닿는 그런 경우가 좀 아직은 드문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주식 차단장 채널에 구독을 해주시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대해서 제가 이 AI 프로그램을 많은 분들에게 좀 공유해 주시고요. 많은 사용을 하면 할수록 그 예측 프로그램의 정확성이 올라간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바로 010-4494-5019번으로 공유라는 문자 남겨주시면 지금 바로 AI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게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롯데쇼핑 정말 뭐 과거에 찬란했던 그런 유통사입니다. 뭐 과거라고 <laughs> 표현하면 좀 그렇죠. 지금도 유통사이기 때문에. 그런데 어쨌든 과거에는 뭐 롯데의 유통 그 거인 정말 뭐 대단했는데 지금 어쨌든 격세지감이 느껴지는 게 이렇게 지금은 초라한 주가로 우하향하면서 지금도 아직까지도 뭐 바닥을 다졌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이 추세가 뭐 박스권 횡보라면 그래도 소위 말하면 진바닥이 나오고 저점이 확인됐다라고 할 수 있지만 지금도 추세가 저점의 추세가 이 급격한 어떤 각도는 좀 이렇게 좀 줄어들었을지 몰라도 아직까지도 추세가 완벽하게 기간 조정으로 들어갔다라고 보기는 어렵기 때문에 단발적으로 짧게 7만 원에서 7만 5천 원 사이 요 구간에서 매수 매도 대응을 하셔라, 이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롯데쇼핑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